안녕하세요. 사월 사일 어, 일요일입니다. 지금 아직 열두 시가 조금 안 됐는데요. 늦은 아침을 가족들과 함께 먹고 저는 어, 다시 이제 홍, 이렇게 홍보를 위해서 잠시 나왔습니다. 어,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밖에서 누군가를 만나기는 조금 그렇고 어, 이렇게 집집마다 리플렛이나 명함을 어, 이렇게 조금 전달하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어, 요즘의 트렌드에 맞게끔 에이치와이 어, 회사, 한국야쿠르트 회사가 신선 유기농 선별, 선별샵 이렇게 해서 좋은 제품들을 많이 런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봐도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이렇게 홍보를 하고 전달이 될 때마다 음, 그냥 마음이 편하고 이 일을 하기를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